원앙마 잠기고요. 마 올라가고요. 포 넘고 상 올라가고요. 포가 다시 올 수 있으니까요. 차 나오지 말라고 하고요. 포가 넘고요. 붙여주고 마가 올라갈게요. 여기 잡으려는 건데요. 여기 붙일 수도 있습니다. 붙이면 잡았을 때 마로 잡으면 되는데 안 붙이면은 그냥 잡죠. 졸로 잡으면 마가 잡히니까요. 마로 잡으면 제가 올라가고요. 갈 곳이 거긴데 일단은요, 장군을 부르고 상장을 부르면 그냥 마 잡을게요. 잡고 잡고요. 차가 안 나왔으면요, 포가 넘으니까 위험했는데 못 잡았죠. 차가 안 나왔으면. 근데 차가 나와가지고요, 제가 잡을 수 있었고 상을 달라고 했고, 포가 일단 들어올게요. 상을 일단 여기 차가 지켜주고 있으니까요. 올려서 지키고 잡고요. 가라고 하고, 차가 나와서 이렇게 장군 부를 수 있고, 포가 넘어서요, 차가 와서 여기 장군 못 부르게 하면서 차가 들어가겠다 한번 해볼게요. 이거 못 막죠. 잡으면은 천궁해야 되는데 이쪽 포장을 또 못 막을 것 같은데요.
그죠. 일단 장군 부르고 이쪽 포장이 있죠. 막아야 되는데 와달라고 가고 뭐 차가 지켜야 되는데요. 이러면은 외통수죠. 아, 외통수는 아니네요. 상이 있어가지고 외통수는 아니고 이제는 차가 여기 차장으로 외통을 보겠다 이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차장을 이렇게 붙여서 막아도 되죠. 상은 앞으로는 못 나오고요. 지금은 이제 제가 빠지면서 장군에 차가 잡힙니다. 그래서 차가 어디 가야 되는데 갈 곳이 없어요. 그럼 이쪽으로 빠지면서 장군하면 왕이 들어가니까. 아, 와, 이수가요. 빠지면서 장군을 부르면요, 이렇게 옵니다. 그럼 제가 잡죠. 그럼 여기가 외통수예요. 그런 상황이고, 이거를 그냥 해결을 하려면 이쪽으로 장군을 불러서 대를 하는 거 있는데요. 지금 차가 여기 잡고 오면 된다 이런 소리잖아요. 그런 소리인데 한번 내려볼까요? 차가 잡으면요, 너머 포장을 불러서 차를 잡습니다. 잡고요. 뭐 장군은 사 올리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달라고 한번 가지고 장군을 불러주고요. 아, 그럼 여기가 외통수죠. 근데 장군을 일단 내리면은 포가 이렇게 넘으면서 살을 달라고 하죠. 이쪽으로 넘은 이유는요, 상이 여기 와서 포 달라고 하니까 길 좀 막으려고요. 그럼 이렇게 할 거고요. 아니 근데 지금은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내리면요, 포로 이거 잡고요, 차가 잡겠죠. 또 잡고요, 차가 또 잡겠죠. 이렇게 들어가서 외통 보겠다 하면 이기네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아마 이렇게 할 것 같은데요. 이래도 장군 부르면은 여기 외통 보겠다 하면 포가 앞으로 넘어야 되죠. 그러면 여기 또 잡을 수 있고요. 잡으면은 외통이니까요. 잡을 수가 없죠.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전은 천궁을 해가지고 이렇게 외통수로 끝이 났고요. 원앙마 장기였습니다. 초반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이제 여기 잡으려고 했는데요. 이걸 이렇게 올리면은 못 잡죠. 마가 잡으면 되니까. 이러면은 마가 좀 위험해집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올 자리를 만들어야 되고요. 근데 잡고 이렇게 올라갔고요. 장군을 불렀는데 여기서 두 가지예요. 이렇게 올렸잖아요. 근데 상으로 마 잡는 거 있고 여기도 장군이라 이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피하면은 이러면은 그냥 이렇게 오고요. 말을 안 잡고요. 마가 뭐 포달라고 하면 이쪽으로 장군을 부르겠다 하면은 왕이 들어가면 잡히니까요. 근데 상장을 불렀을 때 여긴 못 내려가네요. 장군의 외통수죠. 그래서 이렇게 피해야 되네요. 여기 잡는 것도 괜찮네요. 이대로 있으면요, 여기 살을 올리면은 외통수니까 뭘 할 수가 없고요. 상이 일단 올라와야 돼요. 자, 여기 외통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제가 뭘 하겠다고 하면은 차가 와서 뭐 대를 요청하거나 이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전은 말을 잡았고요. 잡고 차가 올라왔어요. 차가 안 올라온 상태면은 제가 이걸 못 잡죠. 이걸 잡으면은 포가 차를 씌우면서 마가 포를 걸잖아요. 근데 차가 올라오니까 포가 씌우는 길이 막혀가지고요. 또 잡았어요. 그 다음에 돌아오고 잡고 잡고요. 포장 부르고 마달라고 하고 붙여주고 차가 올라왔어요. 이거 무슨 수냐 하면요. 제가요 이렇게 장군을 부르잖아요. 포장을 부르면 차가 이렇게 끼웁니다. 제가 잡으면요 외통수예요. 제가 집니다. 그래서 빠지면서 차 달라가 안 되고요. 차라리 그러면은 이쪽으로 빠져가지고 이렇게 교환을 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래도 제가 더 좋은 상황이긴 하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제가 다른 걸 두면 차 그냥 여길 잡고 이렇게 외통을 보겠다. 물론 이거는 이렇게 한번 지킬 수는 있겠습니다. 상이 또 오긴 하겠는데요. 그래도 또 지킬 수 있죠. 그래서 차가 여기 왔고요. 왕을 한번 내려주고 잡을 때 넘어 포장에 잡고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장군에, 그러니까 뭐 내리면요, 이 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 잡고요. 차가 잡으면 여기 들어가면서 끝나니까요. 아마 안 잡을 겁니다. 내리거나 할 텐데, 그럼 장군을 부르고 이렇게 진행하면은 못 잡죠. 못 잡고 포가 넘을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있을 것 같은데 갑자기 천궁을 하시는 바람에 제가 여기서 외통을 좀 당할 위기였는데요. 똑같이 천궁으로 외통수로 끝이 납니다.